느꼈겠지만 진심이에요. 진심이라고요. 언제부터였냐면 그때부터예요. 나 못생겼다고 놀리기 시작할 때부터 막 너무 생각나고 너무 보고 싶고 그렇더라고요. 사람 마음이란 게 참 철이 없어요. 제멋대로잖아. 내 마음대로 어떻게 안 되더라고. 좋아해요. 그럼 푸질 말았어야지. 아니, 그 식판을 갖다 대지 말았어야지. 갖다 대니까 내가 퍼주. 그리고 지난번에 회식 때 보니까 삼겹살 잘만 먹더만 뭐 고기 이렇게 갑자기 싫어져. 내가 남이에요? 아, 왜 욕해요? 아, 고백한 사람한테 빙구래. 고백은 아까 밥 풀 때 했어요. 나가요, 그럼. 어디 뭐 이영지의 레인보우 이런 데서 할까?